이제 개막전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.
네.
되게 설레시고 비장한 각오로 맞이하실 것 같아요. 먼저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일단 뭐 겨울 동안 잘 준비했고요. 선수들 모두 어, 목적 의식 가지고 어, 어떻게 저희가 일 년을 어, 준비해야 될지 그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, 일 년 동안 잘 뭐 시즌 치르면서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이제 개막전 상대가 또 엘지잖아요.
네.
강팀이기는 한데 또 개막전은 치리노스라는 외국인 선수가 또 나오고 하는데 좀 어떤 각오로 맞이하시려고
어, 일단 엘지라는 팀도 당연히 강팀이고요. 치리노스 투수는 처음 보는데 어, 일단 영상도 많이 봤고 준비도 많이 해서 뭐 또 어떻게 쳐야 되겠다 보다는 뭐 일 년을 좀 어떻게 잘 준비했기 때문에 잘 준비한 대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이번 시즌 앞두고 에이비에스 존도 하향 조정이 됐잖아요.
네.
제가 시범경기 첫 경기 때 봤는데 이게 스트라이크야 하면서 당황하시는 게 두 개 잡혔거든요.
아, 네.
그러니까 계속 시범경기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 실제로 에이비에스가 일 센티미터가 의미가 있다 없다 이게 나뉘더라고요.
어, 솔직히 에이비에스는 작년에도 했고 올해 또 다시 하고 있는데 어, 작년에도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. 어, 이게 스트라이크야 라는 반응을 좀 몇 번 했던 것 같은데, 근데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시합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빨리 적응을 해야죠, 선수들이. 그래서 이제 또 고칠 부분은 또 에이비에스 고칠 부분 고치고, 어, 빨리 어차피 할 거면 잘 녹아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예, 뭐 잘 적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작년에는 이제 타자들이 아니 이렇게 높은 공을 잡아줘 하면서 살짝 불만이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번에 좀 낮아졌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이번 시범 경기는 그런 공들은 별로 잘
네. 아직까지는 그렇게 공이 안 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체감을 잘 못하고 있고 시즌 치르다 보면 아마 또 몇 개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가벼운 질문인데 키움 여동욱 선수 있잖아요.
어, 예.
두 가지로 이제 전준우 선수가 엮어서 화제가 됐는데 일단 또 빠던하면 또 전준우 선수인데 아주 또 맛있게 하더라고요.
네.
그거에 대한 피드백 좀 부탁드리고요. 또 이제 그런 신인 뭐 그 호수비 했을 때 걱정해 주신 게 또 유튜브에서 화제가 됐어요. 그리고 실제로 뭐 빠던이 어땠는지, 그리고 그 선수, 그러니까 다른 팀이지만 그런 신인 선수가 되게 좀 본인한테 어떻게 좀 느낌이 오는지.
빠더는 연습하는 게 되, 연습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. 자연스럽게 해야 돼서 어, 뭐 그 선수도 제가 봤을 때 일부러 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잘하더라고요. 근데 그리고 어, 뭐 벤치로 더그아웃으로 슬라이딩 캐치하는 걸 봤는데 진짜 다치는 줄 알았어요. 다쳐서 다치는 줄 알아서 조금 걱정했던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, 근데 이 생긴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, 저는. 예, 그래서 조금 호감이 가서 이렇게 말도 한번 걸어봤던 것 같습니다.
그런 신인 선수들 등장하면 되게 또 엄청 베테랑이시지만 또 나름의 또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 이번 시즌 되게 많이 기대도 많이 하게 될 거고 좀 어떤 식으로 다가오시는지.
네. 예, 뭐 항상 뭐 야구는 경쟁이고요. 어린 선수가 뭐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뭐, 어, 저도 뭐 나태해지지 않게 뭐 잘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고, 그런 선수가 또 나옴으로 해서 케이비오에 또 흥행이 되다 보니까 뭐 우리나라 프로야구에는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, 그 선수들이 앞으로 나와서 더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사직구장의 펜스가 이제 낮아졌잖아요. 좀 이제 타선에서는 좀 힘을 받을 것 같은데 전준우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
예, 뭐 너무 좋은 뭐 반영이 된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선수들, 야, 야수들, 야수들한테 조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서 좋은데 투수들한테 좀 미안하죠. 그래서 시범 경기 때 펜스 맞을 게 한번 넘어간 적이 있어서 어, 어떻게 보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, 있습니다.
롯데가 그래도 전문가들 뽑는 오강 후보에는 좀 많이 붙들고 있잖아요.
네.
주장으로서 좀 되게 동기부여도 되고 선수들한테도 되게 자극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다 치열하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뭐 그런 평가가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또 일 년 치르다 보면 그 평가가 달라질 수 있게끔 저희가 그만큼 잘 준비했으니까 어, 한번 마지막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김태형 감독님 이 년 차 잖아요.
네.
우승 청부사로 또 유명한데 또 직설적인 말씀을 많이 하시기로 유명한데 또 전준우 선수 주장으로서 뭔가 좀 김태형 감독님한테 드린 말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아니요.
그런 거 특별히 뭐 올해는 좀 더 잘해보자 뭐 이런 거.
없습니다. 뭐 그거는 뭐 당연한 거고, 예, 뭐 특별히 감독님께서 하신 말씀은 없습니다.
제가 아까 롯데 팬 한 분을 인터뷰를 했는데 그 전준우 선수 유니폼을 입고 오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말씀하신 게 늙지 말고 낡지 말아달라고 전준우 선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.
네.
그리고 또 롯데가 우승을 하면 식당을 하시는데 메뉴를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실 정도로 진짜 우승에 사실 열망을 많이 드러내고 계시더라고요.
음.
롯데 팬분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뭐 항상 뭐 열정적으로 선수들 응원해 주시고 뭐 이길 때나 질 때나 진짜 쓴소리도 많이 해주시고 너무 조, 좋은 팬들이에요. 그래서 그 팬분들께 보답하는 거는 진짜 성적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어, 매년 뭐 그렇게 생각하지만 올해는 또 유독 더 선수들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목표 의식을 가지고 잘 준비했으니까 올해만큼 또 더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까 삼성 우승 공약 때 에버랜드 얘기가 나왔잖아요.
아, 네.
<laughs> 아까 롯데월드를 얘기를 하셨는데 또 이제 인원수까지도 이천 명 넘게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, 예, 아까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좀 생각의 변화를 좀 스케일을 키우실 생각이 있으신지.
네. 누가요? 민호가요? 아, 네. 거기는 사인이 다 났대요. 저희는 아직 사인이 안 나서 저희도 사인 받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저 아까 에이비에스 얘기하셨는데 pitch clock도 이번 시즌 도입이 되잖아요.
네.
근데 적응하시는 과정이 좀 어려우신, 어렵다거나 걱정되신 것 좀 없으셨는지.
음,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는 루틴이 좀 긴 편인데 타석에서 어, 조금만 부지런하게 움직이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큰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투수들은 견제하면 초기화 되잖아요.
네.
그럼 좀 타자들한테 불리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요, 뭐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초도 여유 있고 어, 미국에 비해서 조금 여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크게 뭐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